머리카락은 자라는 기간인 성장기, 빠질 준비를 하는 퇴행기, 빠지고 잠시 쉬어가는 휴지기, 이게 진행이 되는 거지. 성장기가 삼 년이라고 하면 삼 년 동안 무럭무럭 크는 거야, 우리 머리카락은. 근데 탈모가 진행이 되면 이 성장기가 짧아져. 삼 년 커야 되는 게 이 년 크고 일 년 크고 이렇게 되는 거지. 반대로 그렇게 하면 이 성장기가 짧아지면서 휴지기가 또 길어져요. 휴지기가 길어진다는 건 한 번 빠졌던 애가 다시 올라오기까지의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거지. 그러는 거야. 그러면서 점점점 이제 성장기가 짧아지니까 빠지는 애들이 더 많아지는 거고, 왜냐하면 삼 년 동안 다 자랐다가 빠져야 되는데 그 기간을 못 채우니까 더 빠지는 비율이 훨씬 많아지는 거지. 그러면서 휴지기는 더 길어지니까 자라는 애들은 더 안 나오고, 그런 식으로 이제 점점 짧아지고 얇아지는 거지. 카메라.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카메라로 찍어보자. 우리 주변 사람을. 찍, 요새는 핸드폰 카메라가 너무 좋으니까 찍고 확대하면 머리 굵기 다 보이잖아. 근데 그 주변에 굵은 애가 하나라도 있으면 걔 기준으로 삼으면 백 퍼센트 가늘해진, 가느다래진 거지. 솔직히 근데 사진을 찍는 것도 큰 의미는 없고, 말이, 내가 항상 말하지만 내, 본인이 다 알아. 어, 만져보니까 좀 다른데, 내가 좀 없어진 것 같은데, 줄어들었는데, 확실히 어씨 큰일이다, 뭐 이런 느낌을 다 본인들이 다 받아. 나이가 들면. 음. 그치. 유지가 가능하지, 길게. 이제 속도를 늦추는 거니까. 우리가 로션이랑 막 이런, 이런 거 선크림 바르는 것도 예를 들면 막 삼십 대가 로션 선크림을 바른다고 해서 내 피부가 이십 대가 되겠지를 기대하고 바르는 게 아니라고. 삼십 대인 분이 로션 선크림을 바르는 이유는 내가 사십 대, 오십 대가 되더라도 이 삼십 대 피부를 유지하고 싶어서 인 개념이니까. 그렇다고 해서 실제 사십 대, 오십 대가 됐을 때 하나도 안 변하고 똑같이 유지가 됐을까? 아니, 좀 늙긴 늙었겠지만 그 늙는 그 정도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하는 거야. 탈모도 마찬가지. 지금부터 한다 해서 내가 막 십, 막 십 대 풍성했던 그 상태로 돌아갈래가 아니라 나이가 들었을 때라도 아, 지금보다는 조금만 많이 나빠지기 싫으니까 조금만 나빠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는 거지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